수출마저 위태위태하다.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이다. 참 섬뜩하고 무시무시한 말이죠. 그만큼 우리 경제가 백척간두에 섰다는 뜻이에요. 안 그래도 내수가 10분기 연속 전년 대비 침체를 해서 내수가 붕괴됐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수출마저 지금 뭔가 심상치 않은 조짐이 보이는 겁니다. 수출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의 경제가 와장창 박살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 조짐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실래요? 일단 이걸 한번 보시죠. 해상 수출 운임 비용입니다. 해상 수출 운임 비용이 굉장히 높게 올라갔습니다. 1년 사이에. 미국 서부로 보낼 때 컨테이너 ETEU당이에요. TEU라는 게 컨테이너를 헤아리는 단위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예요, 두 개. ETEU당 운송 비용이요. 미국 서부로 보낼 때는 421.2달러가 2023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708.5달러예요. 68.2%가 올랐습니다. 미국 동부로 붙이면요, 450.8달러 내던 것을 802.3달러, 78% 올라갔습니다. 유럽연합은 더 올랐습니다. 두 배가 더 올랐어요. 246달러가 519.2달러, 111.1%가 올랐습니다. 심지어 중국 보내는데도 여러분, 중국을 보내는데도 50.7달러가 83.9달러가 돼서 65.5%가 늘었어요. 가장 많이 늘은 곳이 베트남이거든요. 베트남은 71달러였는데 159.8달러, 125.1%가 늘었습니다. 여러분, 수출을 하려면 무엇이든 실어 날라야 됩니다. 비행기로 실어 나르든 배로 실어 나르든 실어 날라야 됩니다. 그런데 비행기로 실어 나르는 비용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배로 실어 나르는 게 많은데, 근데 배의 운임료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면 여러분 수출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올라가도 말입니다. 뭐 10%, 20% 올라가면 어떻게 이게 막을 수가 있다고 하지만 60%, 70%, 100%, 120%를 올라가면 이거는요, 수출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수출의 가격 경쟁력에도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 데는요, 배가 없습니다. 배가. 왜 배가 없느냐? 여러분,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라는 게 기본적으로 물동량을 나타내주는 지수거든요. 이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작년 12월에 1759.57이었거든요. 굉장히 낮았어요. 작년 평균이 작년 9월 29일이 886.85예요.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지금은 2384.40. 적어도 100이라고 하더라도 두 배가 올랐죠. 두 배가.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다 올랐다는 거예요. 왜? 중국 때문에. 중국은 자기 살기 위해서 말입니다. 세계의 모든 배를 불러서 중국 제품을 실어 날아라요. 게다가 미국이 관세 보복을 한다고 하니까 그 전에 미리 실어내자요. 그 전에 미리 실어내자. 실제로 말입니다. 그 전에 미리 실어내자 이러니까 지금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지난 7월 5일에는 3733.05까지도 올라갔습니다. 8월 16일에는 3281.26이요. 10월 18일 좀 떨어진 게 2062.15였고요. 다시 12월에는 올라서 2384.4까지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어떻게 하든 실어내려고 전 세계 배를 끌어모으는 거죠. 지금 중국은 절체절명이거든요. 지금 많이 실어내놓지 못하면 미국과 중국이 전쟁을 할 때 관세전쟁, 환율전쟁, 첨단 기술전쟁 계속 벌일 거거든요. 환율전쟁을 할 때 이게 중국이 버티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구마구 실어냅니다. 지난 10월에는 중국의 수출이 12.7%가 늘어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실어내고 있고요. 11월에는 좀 줄었어요. 그래도 6.7% 늘어나는 것으로. 그렇지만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12.7%가 늘어나면 세계의 배가 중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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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계속해서 오르고 우리 수출기업 입장에서는 배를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세계의 배가 중국으로 몰려가니까. 과거 대한민국 같으면 뭐 한진해운도 있었고 해운회사가 많아서 그 해운회사들이 전 세계에다가 물건을 실어 나갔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담이 그만큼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예, 중국을 위시해서 예, 워낙 많은 제품들이 거기서 실려 나가니까 전부 다 중국으로 가는 거예요. 참 이런 것을 보면 우리의 대통령들 많았잖아요. 지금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까지 대통령들이 참 많았지만 이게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수출국가인데 수출국가에 대한 정확한 대비책이 없었어요. 대한민국은 조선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얼마든지 배를 만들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중국처럼 보조금을 주면 조선업체도 살고 해운업체도 살고 다 삽니다. 그런데 정부는 여러분 알다시피 치고받고 라이트 때리고 레프트 때리고 그러면서 그들끼리 예, 뭐 주고받고 때리다가 그냥 세월 다 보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다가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중국은 모든 산업에 보조금을 주고 미국도 마찬가지, 유럽도 마찬가지, 일본도 대만도 마찬가지인데 대한민국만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 위기를 고스란히 지금 떠맡아야 될 위기입니다. 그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아요. 사실 반도체와 선박 빼놓고 좋은 게 없잖아요. 이게 11월 기준이거든. 11월. 승용차도 13.6%가 줄어들었고요. 석유 제품은 18.7%가 줄어들었습니다. 철강이 늘어난 게 1.3%고요. 무선통신기기 3.3% 줄어들었습니다. 자동차 부품이 8% 늘어나고 선박이 70.8%가 늘어났지만 일반 기계는 18.9% 줄어들었습니다. 아니 말입니다. 살아있는 게 반도체밖에 없자는 거예요. 선박하고. 선박도 그런데 상황이 좋지 않죠. 지금은요. 그러니 말입니다. 수출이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수출하고 싶어도 배가 없어서 수출을 못할 정도면 이게 수출이 이상할 수밖에요. 그러니 수출이 증가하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데 배가 없어. 수출도 못해. 그러면 여러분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게 굉장한 충격으로 지금 가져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제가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예, 끝나지 않는 이유가 이제 미국의 대통령이 바뀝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제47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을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등판을 하면 당장 보복관세 매기겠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모든 수입의 10에서 20% 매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는 미리미리 움직여요. 예, 캐나다는 벌써 말입니다. 기준금리를 푹푹푹 내려서 올해만 마이너스 1.75%를 내렸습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빨리 내리고 있습니다. 올해만 0.75% 금리를 내렸습니다. 중국도 금리 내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과연 뭐를 하고 있나요? 대한민국은 싸우느라고 정신없잖아요. 그러니 대한민국이 안 망한다는 것, 이것은 어쩌면요, 하늘의 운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현재로 보면 최악의 상태가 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위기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알다시피 대한민국 내수가 지금 완전히 붕괴된 상태잖아요. 골목상권을 가봐도 장사 안 돼요. 지역상권을 가봐도 장사가 안 됩니다. 심지어 인기 상권마저도 가게를 접는 형국입니다. 인기 상권에서 장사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홍대 같은 데도 가게를 접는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내수가 더 무너지고 있어요. 그만큼 내수가 최악으로 가고 있어요. 내수가 최악하면 투자 안 합니다. 기업들이. 기업들이 투자 안 하면요. 그만큼 말입니다. 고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경제의 어떤 악영향은 더 커질 겁니다. 게다가 해외도 만만치 않잖아요. 중국은 지금 저성장에 완전 고리에 빠졌고요. 여기에 미국의 보복관세까지 뿌리면 와, 제가 봐서는요. 대한민국에게는 결국은 어퍼컷을 맞을 수밖에 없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퍼컷을 한 대 맞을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라이트 훅도 그렇고 레프트 훅도 그렇고 이거 아프거든요. 한두 대 맞으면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계속 계속 맞고 있거든요. 라이트 레프트 훅을. 그런데 여기서 치명타인 어퍼컷을 한 대 맞으면 대한민국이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가 지도자들이 지금 깨달아야 돼요. 지금 깨닫지 못하고 니전투구라고 하나요? 진흙밭에서 싸움을 하는 형국 말입니다. 지금 그런 형국이라 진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오죽했으면 주요 투자은행들이 대한민국의 내년 성장률은 2%가 깨진다. 심지어 말입니다. 심지어 1% 중반까지도 빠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티은행은 대한민국의 내년 성장률이 1.6% 보고 있습니다. 노무라도 1.7%, JP모건도 1.7%입니다. 그런데 이게 비상계엄 사태에 이은 탄핵 정국이 계속 가잖아요. 게다가 여야 협의가 일어나지 않아요. 게다가 거기에 여야 국회의장까지 자꾸 거기다 집어넣어요. 여야만 있으면 되지 왜 거기에 국회의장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여러분, 여야 정, 저는 협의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함께 공동으로 막습니다. 그리고 소통하는 거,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생방송으로 국민에게 다 보여주는 겁니다. 어떠한 X가 반대하는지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런 국회의원들은 다음에 영원히 퇴출시키는 그런 아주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생방송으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모든 걸 생방송으로 이루어지면 굉장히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야 정협의체가 만들어지면서 대한민국이 지금은 위기니까 백척간두잖아요. 위기니까 서로 협력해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 그게 지금은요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정말로 대통령이 되고자 한다면 대한민국의 개혁부터 서둘러야 됩니다. 지금까지의 고집과 지금까지의 어떤 포퓰리즘으로 대한민국을 바라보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만 국민들은요, 와, 국가와 경제, 국민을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거든요. 그 먹고 사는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더 충격적인 일도 벌어지겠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서 드립니다.